연준을 비롯한 각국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상 움직임, 인플레이션 우려와 글로벌 회사채 시장 전망까지 해외 채권 시장의 가장 중요한 이슈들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플레이션입니다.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삼월 연간 상승률로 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작년 말까지만 해도 다수의 미연준 위원들과 시장 참여자들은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것으로 예상했으나 점점 일시적이 아닌 만성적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의 주요 원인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 서비스보다는 주로 재화에 대한 수요가 높아진 반면 각국의 격리, 봉쇄 등의 조치로 인해 공급 지연과 지정학적 문제, 원자재 상품 가격 상승 등에 기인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의 장기화 우려에 따라 추가적인 원자재 곡물 가격 상승이 물가 상승을 더욱 심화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공급 및 병목 현상을 확인할 수 있는 물류 배송 시간은 이전보다 개선되고 있지만 코로나 이전과 대비하면 아직 적체가 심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물가 상승 추세는 한동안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최근 백 달러를 상회하는 유가 상승으로 인해 소비자 물가지수가 크게 영향을 받아 물가 상승세가 빠르게 안정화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는 반면에 미국의 고용시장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규 실업 청구 건수나 비농업 부문 취업자 수 증감 등 경제지표에서 상당 수준의 개선세를 확인한 미 연준은 향후 정책 결정에 있어 경기와 고용시장보다는 물가 안정에 주안점을 두고 통화정책을 펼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물가 상승률 추이가 거세지면서 연준은 긴축적인 통화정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로 영 퍼센트로 유지되었던 기준금리를 삼월 처음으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올렸고 앞으로 연준은 더욱 빠른 속도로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것과 더불어 또 하나, 미 연준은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축소하여 시중의 유동성을 흡수하는 quantitative tightening, 소위 양적 긴축, 대차대조표 축소라고 불리는 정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규 국채 매입을 더 이상 하지 않고 만기가 도래하는 국채에 대해 재투자하지 않음으로써 자연스레 그동안의 시장에 풀어놓은 달러 자금을 걷어들이는 정책입니다. 삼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에 따르면 이르면 오월부터 매월 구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양적 긴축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밝혔으며 이는 이천십칠 년 말 양적 긴축을 시행했을 당시 월 최고 한도가 오백억 달러였던 것을 고려하면 약 두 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이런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에 따라 금리는 앞으로도 상당 기간 상승 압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또한 다른 국가들도 연준의 금리 인상 움직임에 따라 금리 인상 시기를 앞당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플레이션과 연준의 정책 정상화에 따른 위험자산 시장 반응도는 회사채 시장의 지속적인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당분간 크레딧 시장은 우호적 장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양호한 경제지표, 수급 부담 완화, 신용등급 상향 기조를 감안할 때 기업의 실적과 펀더멘털 지표들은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우크라이나 사태와 중국의 제로 코비드 정책으로 인한 봉쇄 조치로부터 야기될 공급망 차질로 인해 원유, 부품 등 원자재 및 중간재 가격이 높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어 투자 대상 기업 및 섹터에 있어 선별적인 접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주요 실적 호조세 및 신용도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들의 개선세가 예상되는 기업과 우량한 신용등급, 인플레이션 상황에서도 마진 확보와 가격 결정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중심으로 투자할 계획입니다. 이상 글로벌 채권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이슈 세 가지에 대해 다루어 보았습니다. 한화 글로벌 채권펀드 책임 운용역 강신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